안녕하세요. 원클릭입니다. 데스크 업무의 환자 성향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환자 성향 설정이란 환자마다 주의해야 할 성향을 색상으로 구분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색상 설정을 사전에 해두면 환자를 조회하는 칸에 환자 성명 앞에 색상이 보여지기 때문에 빠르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방법으로 설정하면 좋을까요? 원장님과 직원들이 함께 회의를 통해서 우리 치과에 맞도록 설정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기억에 오래 남고 잘 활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예시를 보게 되면 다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로 설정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브이아이피 환자는 따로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통증에 민감하거나 대기시간에 민감하거나 소공포를 덮지 말아야 하는 몇 개 정도를 추려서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원클릭에서 어떻게 설정하면 되는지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 데스크 메뉴에서 환자를 조회하고 부가정보 버튼을 눌러서 하단의 i버튼을 선택합니다. 환자 태그 정보 창이 열립니다. 톱니바퀴를 클릭합니다. 빈칸에 설정할 내용을 입력하고 추가 버튼을 선택합니다. 지우개 버튼을 선택해서 약어, 보여질 색상, 표시될 정보를 입력하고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설정이 완료됩니다. 세팅된 성향을 클릭하면 지정이 가능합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동그라미가 조회되면서 대표 성향으로 지정됩니다. 환자 성명 왼편에 색상이 표시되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정한 환자 성향은 예약 화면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환자 성명 옆에 약어로 표시되는데요. 예약 메뉴에서 환경 설정으로 들어가서 예약세 표시 설정을 눌러줍니다. 개인 성향에 체크하게 되면 예약 스케줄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